로마서 끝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의 역사의 주된 이유는 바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 결국은 우리를 영광 가운데 참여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럼 실제로 우리가 이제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의 주된 사역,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것인데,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해야 되는가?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합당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가 세워지기 위한 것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합당한 이 땅에서의 믿음의 생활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교회 생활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교회 생활은 즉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는 이 우주의 머리죠. 머리지만 그분은 그분의 몸을 만들어내셔야 그 우주적인 그 새 사람으로서 합당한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분은 행하시는 일은 바로 그분의 몸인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인데, 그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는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합당한 교회 생활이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생활을 할 수 있는가? 바로 첫 번째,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먼저 산제물로 드려야 된다. 첫 번째 12장 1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를 권한다 그러면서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영적 예배, 영적인 봉사라는 겁니다. 예배라는 단어는 원래 봉사라는 뜻인데, 바로 먼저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교회의 생활에 드릴 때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 교회 생활을 하는 시작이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몸입니다. 사실 몸 안에 우리 생각도 있고 우리 마음도 있고 우리 온 존재가 이 몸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 몸 자체가 우리 몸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이것이 합당한 교회 생활의 시작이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예배에 와고 봉사 모임에 와고 기도 모임에 오고 전도 모임에 오고 몸이 와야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몸을 위해서, 내 자신의 몸을 위해서, 우리가 내 자신을 위해서만 산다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릴 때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진다. 여기서 그냥 몸, 몸 그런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바로 그것은 내 자신의 이 몸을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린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내 자신의 몸을 사랑하면 반대로 그리스도의 몸은 온전히 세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내 몸을 내가 좀 낮추고 우리가 헌신 드려지면 그리스도 몸은 세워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온 존재가 드려져야 되는데, 두 번째는 우리 몸도 직접 와야겠죠. 모임에, 예배에. 그러나 또 우리는 우리 몸만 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도 새롭게 변화될 필요가 있다. 뭐 사람의 구성 요소가 몸과 혼과 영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이제 혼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12장 2절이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여기서 그냥 이 마음은 생각이라는 단어입니다. 생각, 언어에. 그래서 우리가 변화는 우리가 생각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뭐 저 사람이 바뀌었다. 그 뜻은 뭐예요? 그 사람의 생각이 바뀌어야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생각이 변화가 안 되죠. 그냥 변화가 없는 겁니다. 생각이 새롭게 변화를 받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로 오직 이제 내 생각의 변화를 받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교회 생활이죠. 그래서 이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새롭게 하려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된 삐뚤어진 그러한 생각들, 우리의 오염된 생각들, 너무나 주관적인 생각들이 이렇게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신앙생활의 핵심이 무엇이냐? 우리가 늘 말하지만 혼의 구원, 단어를 많이 써요. 혼의 구원. 그것은 뭐 생각의 변화를 의미한다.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말합니다. 믿음의 결국 곧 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혼의 구원. 혼의 구원. 그러니까 뭐 우리 혼의 구원은 바로 우리가 생각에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의 생각이 새롭게 변화되는 게 바로 합당한 교회 생활이다. 이것이 우리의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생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우리의 몸은 실제적으로 와야 되고, 두 번째 우리의 혼이, 생각이 특별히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을 위해서 드려질 때 그것은 진정한 교회 생활의, 몸의 생활의 시작이다. 세 번째는 사람은 자는 가장 깊은 곳에 영이 있으니까 영이 그냥 불타야겠죠. 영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영 안에, 영은 뭐 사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봉사하는 기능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냥 영의 불타서 주님을 섬기라. 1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2장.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우리가 주를 섬기고 예배할 때 바로 우리 영이 불타야 된다. 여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열심을 품고란 뜻은 우리 한국말은 그냥 이렇게 썼지만 영이 불타 주님을 섬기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은 아주 뜨거운 충만함이 있어야 됩니다. 뜨거워. 성령 충만한 그런 의미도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영이 뜨겁게 불타서 적극적으로 그 기능을, 영적인 그런 기능이 우리 안에 다 있는데, 은사적인 기능인데 그 은사적인 기능을 열정적으로 발휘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뭐 찬양을 통해서, 뭐 전도를 통해서 어째 우리 영이 불타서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 생활, 그리스도의 몸의 생활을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몸은 진짜 함께 모든 지체와 모이게 도와주시고, 내 생각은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게 하시고, 내 영은 뜨거운 충만해서 하나님 주신 그런 은사와 기능을 다 발휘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를 실행할 때 몸의 생활, 교회 생활이 진짜 시작되는 것이다. 그래서 몸을 드리고 생각은 새롭게, 영은 불타서 하나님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가 12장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은 갖는 것은 아니니. 그러니까 이 몸은 원래 하나지만 거기에 많은 지체가 있고 그 지체마다 다 기능, 은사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신앙생활은 결국 무엇을 위해서? 한 몸을 위해서. 한 몸이 되도록, 한 몸이 되는 것이 뭐예요? 교회 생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 몸에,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죠. 지체로서 우리는 그 지체로서의 기능을 발휘할 필요가 있다. 뭐 기능이란 직분이라고도 표현하고 기능이라고도 표현하고 은사라고도 표현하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몸의 각 지체의 어떤 기능 한번 읽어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12장 6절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주님께서 은혜로 주신 각 기능, 지체들의 기능들, 직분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받은 그러한 달란트를, 기능을, 지체로서의 기능을 잘, 눈은 뭐 잘 봐야 되고, 손은 이렇게 잘 움직여야 되고, 잘 듣고, 뭐 냄새도 맡고, 각자 기능이 다 있는데 그 기능을 잘 발휘해야 그의 몸이 잘 세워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처음부터 보니까 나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안 나오나 봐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첫 번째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6절에 있는데 그렇게 말써. 예언. 예언이란 뜻은요, 무엇을 위해서 말하다, 이런 뜻입니다. 예언 뭐 앞으로 일어난 일들을 예언한다, 이런 단어가 성경에서 말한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주로 그냥 그런 부분은 거의 한 10%쯤 됩니다. 뭐 예언서, 특별히 우리 예언서 같은 선지서도 보통 예언서라고 말하는데, 예언서도 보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뜻에 대해서, 역사하심에 대해서 쭉 기록됐고, 특별히 어떤 부분이 특별히 예언적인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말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전체가 그렇지 않은 거죠. 주로 하나님에 대해서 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예언이면 예언의 은사가 있다. 예언의 은사가 있다는 뜻은 바로 우리가 뭐 이렇게 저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도 누굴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말하지. 주님을 말하는 것. 이것도 하나의 신원, 하나님을 위해서 말한다. 그런 뜻에서 예언. 또 여러분들이 간증을 한다. 이런 것들도 하나의 예언의 은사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말하는. 우리는 모일 때마다 주님이 이렇게 깨닫고 은혜 주시고서 말해내지 않습니까? 이것도 하나의 예언의 은사. 그래서 그 예언의 은사는 믿음의 분량대로 영적인 성장에 따라서 또 그 말을 좀 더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보니까 바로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하라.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 그것을 말해내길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7절부터 읽어보니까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뭐 섬긴다는 뜻은 원래 그냥 봉사한다는 뜻이죠. 봉사라는 뜻은 우리 한국말로 집사라는 뜻이죠. 집사. 우리가 우리 여집사, 남집사님, 남자 집사님, 뭐 안수집사 이런 뭐 권사도 같은 의미겠지만, 집사라는 단어 뜻은 섬긴다, 봉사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집사가 된다는 것은 뭐예요? 주님을 꽤 봉사한다는 거예요. 어떤 게 뭐냐? 예배를 위해서도 뭐 예배를 준비하는 봉사, 또 성도들을 잘 섬기는 봉사. 그래서 교회 안에는 당연하게 여자 집사도 있고 남자 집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사란 단어는 되게 좋은 단어죠. 되게 좋. 주님을 섬기는 자들. 그래서 여기가 섬기는 일이면 바로 섬기는 일로. 그 하나님께서 예배를 위해서 또 교회 뭐 여러 가지 뭐 청소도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습니다. 교회 안에 사람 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의미를 말씀한다. 그래서 섬기는 일은 섬기는 일로, 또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이것도 각자 사람마다 어떤 기능이 있어요. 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잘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서 양육의 의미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이게 우리 교회 학교, 우리 교사도 그런 의미도 있죠. 뭐 꼭 또 지역장도 보면 어떻게 보면 가르치는 은사죠. 가르치는 은사. 그래서 이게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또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뭐 위로한다는 것은 어떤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권면하고 품어주고 이런 거죠. 그런 분들 있잖아요. 특별히 이제 뭐 우리 교회는 보통 일반적으로 교회 안에서는 이렇게 지역장들이 그렇게 그런 일을 주로 많이 하죠. 그렇게 하는데 어쩌든지 위로, 권면하는 자는 권면하는 일로, 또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또 저 여러 가지 질병이나 연약함을 갖고 생활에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을 영적으로나 또 마음적으로나 또 생활적으로 이렇게 잘 도와주는 그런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또 그런 일로 기쁨으로 해야 된다. 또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다스린다는 것은 뭐냐면 어떤 인도한다, 인도자를 말하는 인도하는 자, 뭐 교회 인도하는 자들, 뭐 영적인 교육자들, 이런 분들은 아주 부지런함으로 해야 된다. 이런 뜻을 말하고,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을 할 것이다. 뭐 교회 안에도 있지만 어려운 사람을 보면 이게 동정과 긍휼의 마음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잘 우리 교회도 종종 이렇게 지체 중에 약하고 좀 부족하고 뭐 이렇게 몸의 활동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이렇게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조금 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잘 돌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에 관심 있는 사람도 많아요. 우리 뭐 오늘 안 오셨어요. 장권사님 같은, 장은경 권사님 같은 아주 그런 마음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힘들고 연약한 자들을 품고 돕고, 그런 건 은사죠, 은사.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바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아주 즐거움으로 할 것이다. 또 그들의 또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하리라. 이게 여러 가지 다 말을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는 각자의 지체인데 각 지체마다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기능을 다 발휘하도록 우리 사역자들은, 교역자들은 그들을 도와서, 그럴 때 뭐예요? 몸이 잘 제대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지체의 기능을, 은사를 써야 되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그리스도의 몸이 온전히 세워질 수가 없다. 그래서 뭐 봉사 가운데 좋은 은사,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찬양을 잘하면 그 성가대나 또 찬양 뭐 같이 하는 이렇게 봉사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또 전도의 은사들 뭐 여기에 다 안 나오지만 은사들이 다양합니다. 그러면 전도하면 전도에 앞장서서 전도를 또 할 수 있도록 부추겨주고 격려해서 그렇게 하는 다양한, 그래야지 몸이 세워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든지 아까 우리의 몸을 드리고 생각은 새롭게 변화돼야 되고 우리 영은 불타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로마서 12장 2절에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온전하신 뜻, 그러니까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근데 여기서 나올 때 하나님의 뜻, 그분의 뜻, 근데 정관사가 있어. 그분의 그 하나님의 뜻, 이런 뜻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그분의 뜻. 뭐 하나님의 뜻이 다양할 수 있지만 여기서 그냥 로마서에 말하는 그 하나님의 그 뜻은, 하나님의 그 뜻은 우리가 교회 생활, 몸의 생활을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도 여러분에게 늘 합당한 교회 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질 수 있다. 그래서 그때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이 마지막 시대에 바로 그것은 교회 생활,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가 세워지는 생활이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차피 모든 성도들이 그냥 주일 예배만 드리고 그냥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같이 교구와 기관과 부서에 같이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같이 찬양하고 같이 봉사하고 같이 섬기면서 하나 되어가는 그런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럴 때 몸이 세워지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냐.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아야 그 몸이 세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품을 수 있고 우리가 다 베풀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 모두가 갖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몸의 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주 귀한 뜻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밖에서 외부적으로 선행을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일을 많이 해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 생활을 안 하면 그건 하나님과 상관이 별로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뭐 세상에서도 구제, 선행, 착하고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 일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합당한 교회 생활을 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그 뜻입니다. 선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교회 생활을 하라고 아까 로마서 12장부터 16장까지 쭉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러한 교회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모든 지체를 어떻게 다 잘 받아야 돼요. 이런 내용이 자세히 나와요. 뭐 시간은 뭐 오늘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어떻게 우리가 모든 성도를 받아야 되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성도를 받으셨으면 우리도 그분의 상태에 관계없이 주님이 받으셨으니까 우리도 그들을 수용하고 우리 몸 안으로, 교회 안으로 이끌어줘야 된다. 그래서 어떤 성도들을, 모든 성도들을 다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의 자세. 우리가 특별히 진리에 대해서 뭐 삼위일체 뭐 이런 것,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런 것만 바뀌지 않으면 다른 것이 좀 생각이 좀 달라도 믿음이 달라도 다 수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모든 사람들을 다 받아들이는 그런 길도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을 어떻게 영적으로 돌볼 수 있는가, 이런 것이 그냥 뒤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시험 들게 하지 않는 것을 배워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시험 들어갖고 교회를 떠나고 시험 들어갖고 상처받고 많은 갈등과 어려움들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목표는 우리 모든 지체들을 한 몸으로 만드는 데 목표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보면 많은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동일한 사랑을 가지고 품고 그들을 세우고 이끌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된다. 그것을 우리가 소위 말하는 교회 생활이고 그것이 곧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길인 줄 믿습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아야 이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고 그들과 하나 될 수 있고 우리 모든 지체들이 하나가 된다면 당연하게 그 몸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사람으로 발견될 겁니다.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을 섬겼구나, 그러한 은혜의 사람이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뭐 내일부터는 그냥 고린도 전 후서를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신약 성경의 중점을 나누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과 그 핵심을 우리가 붙잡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은 바로 우리가 몸의 생활, 바로 교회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변화되어 하나님께 드려지며 우리 영은 불타서 주를 섬기게 하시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지체로서의 기능을 100% 다 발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